지름길이
네, 군사보호시설구역이라는 표지석이 있습니다. 예.
예, 나무 작품이지. 미륵대불로 이렇게 해서 그 미륵불을 자연 놈체로 돌에다가 그냥 글씨로다가 이렇게 하셨어요.
어허. 예. 예, 예. 예. 아, 굉장히 큰, 큰 바위네.
그래서 미륵불이 없어요. 이게 원래.
아, 진짜 미륵이네요.
아, 이게 무릎, 미륵불을 이렇게 어떤 이런 몸체로다가 이렇게 지금 생각하셔가지고 이렇게 했는데, 그 옆에다가 그,
이야, 대단하네. 예. 이야, 대단하다.
어, 이 속이 조금 비었어요.
와, 제, 제, 대단합니다.
어마어마한 바위지.
진짜 어마어마한 바위네요.
예.
이야, 대단하네.
이 미륵대불이, 예.
예. 음.
아,
밑에 두, 뚫렸습니까? 그 비, 예.
저거 밑에 뚫렸지. 그 물이 이제 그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어.
그런, 아, 물이 흘러나오네.
이게 여, 여 위에 보면은 구멍이 많이 나 있어요.
어허. 예.
저게 이제 수마 흔적이거든, 수마.
수마, 예.
음. 그래서 이게 땅 속에 있던 것이 올라온 거예요.
예, 예.
이게 이제 꺾, 터져진 것이 땅에 깎여 내려가니까 이게 이제 올라가는데, 이것이 옛날에 이제 물이 땅 속에 있을 때 흘렀던 흔적이에요, 저게.
아, 예. 예. 그래, 그렇네. 어, 어, 어.
가다가 보면 이제 이렇게 물들이 저런 데서 이렇게 뺑뺑 돌아나가고 뭐 이런 거야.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, 어, 이 암반을 이제 분석을 잘 해봐야 되는데, 내가 옛날에는 이제 이걸 잘 몰랐어요.
예. 예.
뭔지. 그런데 지금 이제는 내가 이게, 아하, 이게 대단한 거다, 이걸 알았어요.
예. 어. 예. 아. 뭐 보기만 보아도 지금 기가, 기를 받는 느낌이네.
이렇게 이게 이제 절 바로 입구에 있어요. 그래서 여, 여기를 보면은, 이 바위가 뒤에 있는 바위하고 X자로 교차가 되고 있어요.
아, 저, 예. 예, 예.
그걸 교세라고 그러는데, 이게 교세가 됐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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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이 앞에가 이제 보면 밑에 있고 위에서 물이 흘러가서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흘러가서 가는데, 이 위에 있는 바위가, 어, 그, 하나가 보이죠.
어, 예. 예, 예. 이야. 이야.
그래서 이 바위를 갖다 스님이 그 공부하고 이제 낙구하마라고 주제를 줬어요.
이야, 대단합니다.
그러니까 하도와 낙서라는 뜻인데, 어, 이 바위 두 개가 어떤 것을 뜻하냐면은, 이게 저, 그, 하도와 낙서라고 보시면 돼요.
예, 예. 하도와 낙서, 네. 예.
그래서 이걸, 큰 스님이 이제 이걸 그런 의미로 해서 세셨는데, 예,
예. 어, 이야.
여기 위, 옆에도 바위들 보면은 전부 이렇게 그 구멍이 뚫어진 게 이제 수마 현상에 의해서 된 거예요.
네네. 예.
그런데 이제 어떤 그 민속학자는 저렇게 구멍 난 게 불을 떼가지고 기도하느라고 뭐 그렇다고 얘기도 하는데, 그런 데가 있고 아닌 데가 있으니까 이런 걸 보시는 분들이 이게 착각을 하시면 안 된다.
예. 아, <laughs> 예, 예. 음, 예.
이거. 그리고 여기 그 바위가 많이 올려져 있잖아요. 이렇게 그래서 이제 바위를 문질러 가지고 이제 붙여오는 거, 뭐 이런 거를 이제 어떻게 보면 기도에 그 어떻게 보면 그 효험이 있는가, 이걸 하느라고 이렇게 했어요.
네. 예. 음,
지금 보시면 여기 낙구라고 썼을 때 이렇게 보시면 낙구라고 썼지?
어허.
낙구.
예.
이 큰 바위는 이제 낙구라고 했어요.
아, 아하, 예.
낙구. 그 밑에 자가 거북구자예요.
음,
어. 그리고 우측에 있는 바위가 하마예요.
음.
어, 그래서 이제 낙구 하마라고 해서 이렇게 해놨는데, 에, 이거는 조금 작고 이거는 크죠.
아, 예. 음,
근데 이게 거북이 모양 생겼다고 그래서 그 큰 스님이 옛날에 그 저거라고 해놨어요.
예. 네네. 어, 어,
어, 이름을 이렇게 지어놓은 거예요.
예.
여기 위에 있는 이 금이 있는데, 이 석, 석조가 우리 옛날에 우리 당숙이 시주하신 건데, 또 위에 있던 게 이제 밑으로 내려간 거야.
예. 예. 어.
어, 큰 스님하고 두 분 기록사진이에요.
아이고, 큰 스님. 예.
예. 예. 그, 그 밑에 스님은 저, 스님이라고 성국스님, 여기 안에 올라가시면 그 영정 사진이 있어요.
어, 예.
이렇게 보시면 되고. 그리고 재밌는 게, 이 가운데가 이게 나무가 하나 있잖아요.
예.
길을 이렇게 두 개 양쪽으로 된 거예요.
나무가 있네.
올라갈 때 일로 가고 내려갈 때 일로 가고.
아, 예. 길이.
아, 여기 팥밥 팔고 그러던 게 다 없어지겠구나. 옛날에 이거 팥밥 팔고 했었는데, 지금 뭐 사람들도 없고, 그러니까 이제.